이제 뽑힐 것 같아, 그지? 자, 보세요. 자, 이건 어렵지 않지? 내용은. 그지? 뭔 말인지 알잖아. 자, orient. 근데 여기서 orient 그 좀 이게 이거 해석할 때 좀 이렇게 구조 잘 하려면 orient 뜻이 뭐야?
향하, 향하다.
뭐뭐를 향하게 하다라는 타동사로 여기서는 쓰였더라고요.
동사.
알겠지?
오리엔테이션 할 때 그,
그지? 그거예요. 그리고 오리엔탈 하면은 그게 뭐 뜻이 뭐야? 오리엔탈 못 들어봤어?
그 샐러드 소스 같은 거.
그 오리엔탈 소스도 있죠. 그 왜, 왜? 오리엔탈이 뭐야? 동양애잖아. 동양애.
동양이요?
동, 동양, 서양, 동양.
아,
동, 자, <laughs> 동양, 서양 할 때.
네, 맞아요. 서, 동양이 좋지.
<laughs> 근데 왜 그랬, 왜 선생님도 그 어원이 그건지 모르겠지만 옛날에 다 어디를 향해서 갔어? 배. 그 할 때.
아,
그지? 그래서 오리엔탈이 동양의 이런 뜻이라고.
해가 뜨는 곳.
어. 자, 네, 봅시다. 그럼 어떻게 돼? 어, 어느 어디를 향하게 하는 반응들은, 알겠어요?
반응들이 향하는 것은 선생님 근데 이거 동명사인지 분사인지 어,
음. 요것은 몰라. 왜냐면 can이기 때문에.
그러면 동명 동명사로 해도 돼요.
그러니까 밑에 내용으로 아는 거예요, 그냥. 아, 근데 동명사랑 이제 반응을 향하게 하는 게 아니잖아.
반응들이 아, 네.
그지? 반응을 향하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어디론가 향하게 하는 반응이잖아. 밑에 내용 알잖아. 내가 갑자기 이렇게 쳐다봐. 그럼 니네도 어, 뭐 있나?
네.
하는 거지. 그지?
어, 하늘 보고 어 이러고
그래서 반응을 향하게 하는 게 아니잖아. 그지? 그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거죠.
음, 분사
어딘가를 향하게 하는 반응이지. 그지? 어딘가를 향하게 하는 반응은, 자, 이 단어 쓸 수 있어야지. 알아야 되는 단어예요. Contagious.
전염성이 있다.
전염성이 있는.
있을 수 있다.
이거 영화도 재밌어. Contagious. 이거 저거 이거 보면은 지금 코로나 사태가 딱 떠올라요. 맷 데이먼 나오고 그런 거 나오는데 존나 재밌어.
감기.
존나 소름 끼쳐. 똥 싸. 전염병 얘기야. 전염병. 자, 그게 무슨 말이야? Not only 이거 알지? Do 부정어 강조 알죠?
아, 그거구나.
응? Not only but also.
어, not only but also not only가 강조됐잖아. 그러면 부정어의 강조의 포인트는 뭐?
그, 의, 그 주주 주주
어?
의문
의
조동사.
의문문에 와서
그래, 의문문의 어순. 그게 정답이야. 의문문의 뭐 동사주어 바뀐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 그것도 다 굳이 설명하는 거예요. 의문문의 어순이잖아. 자, 여기서 orient가 동사잖아. 그러니까 do we orient 이거 된 거잖아.
아, 아, 네.
됐죠? 자, 우리는 자, 이 셀프 붙는 거 알아야지. 자, 우리 자신을 향하게 할 뿐만 아니라 어디를 향하게?
아니라,
자극으로 향하게 할 뿐만 아니라.
아니라,
자, 뭔가 끝났는데 주어 동사 나왔네. 자, 이때 just는 뭐예요? have 피피에서 just는 막, 방금 이런 뜻이잖아.
아,
우리가 막 느낀 자극으로 향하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막 느낀 자극이 뭐야? 예를 들면 갑작스러운 소음이나 우리, 자, 이 단어 어려운 단어야.
행동. 아, 움직임, 움직임.
우리 주변 시야의 어떤 움직임, 갑작스러운 움직임. 자, 지금 보세요. 자, 우리가 이렇게 조용한 상태가 있는데 저기서 쾅 소리가 나. 그럼 우리 다 어떻게 해? 어? 이게 쳐다볼 거 아니야. 그리고 지금 다 정적인데 뭐가 수석 지나가.
음.
쥐새끼 같은 게. 그럼 다 쳐다볼 거 아니야.
쌤, visual field가 시야예요?
어. 음.
음,
아, 시야구나. 난 시각적인 성향?
아니, 대충 보면 되지. 중요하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주변. 어려운 단어니까 굳이 나온다. 자, 막 느낀 자극의 방향으로 우리 자신을 향하게 할 뿐만 아니라 but also 우리는 우리 자신을 또 향하게 한대.
방향으로.
방향으로. 어떤 방향이에요?
다른 사람들이 향하는.
그래, 다른 사람들이 향하게 하는 방향으로지. 자, 이거 관계대명사 that이야. where이야.
관계대명사.
광대.
어, 어떻게 해보면 돼? 또 아까 설명했잖아.
그,
The direction을 여기다 넣으면 되죠?
네.
능동이니까.
그래, 다른 사람이 그 방향으로 향하게 한다잖아.
네.
그러니까 얘는 관계 대명사 that인 거지. 이해되지? 아까 선생님이 설명했던 거.
생략 가능.
어, 생략 가능하죠. 그리고 where일 때도 생략 가능하지 원래는. 근데 이제 저기 where이냐 which냐 그걸 물어보는 거지.
예를 들어.
자, 요 위에 거는 얘가 없어. 지금 여기서 예를 들어줬으니까 이 예는 뭐에 대한 예야? 어? 다른 사람을 향하게 하는 방향으로 우리를 향하게 한다고?
향하게 하는.
그게 뭐지? 예를 들어서 as 원급 as.
영유.
자, 네 살, 아, 네, 네 살이
만,
사 개월.
아니죠. 사 개월짜리 아이가, 아이는 다른 사람의 시선을 따라갈 거다 이거지.
사 개월 만큼.
그죠? 어, 소리가 안 나도. 자, 그리고 누구도 어른, 어른들도 마찬가지로 그럴 거다.
마찬가지다.
이때 do는 뜻이 뭐, 뭐예요? 대동사죠?
네, 그,
네.
follow죠.
팔로우.
뭔 말이야, 이 씨부러. 그래서 밑에 나오죠. 자, 이, 이 반응을 한번 테스트해 보기 위해서, 자, 지금 계속 명령문 나온 거지? 어, 그냥 한번 대화를 해봐, 누군가랑.
단순하게 누군가와 대화를 해봐.
그리고 나서 자, 시, 너의 시선을 옮겨봐.
그의 어, 그나 그의 어깨.
그나 그녀의 어깨로. 자, 그리고 너의 눈을 살짝 크게 떠봐.
크게 떠봐.
지금 상황 알지? 이렇게 얘기하다가 어깨 보고 응?
네.
이렇게 하는 거야, 눈. 응? 그러면 어떻게 된대요? 자, 그리고 보래요.
쳐다본다.
How quickly 밑줄 잘 쳐놓고 여기가 의지?
얼마나 빠르게.
그래, 얼마나 빠르게 주 그 다른 사람이 turn to look 시선을 돌리는지를 한번 살펴봐봐. 어, 어깨 어? 이렇게 해버리면 어, 뭐야 이렇게 할 거 아니야.
네.
됐죠? 흥미롭게도 이 효과는 또한 발생한다. 자, occur be 피피 안 되는 거 알지?
다른 네.
네.
자, 그 다음에 봐봐. Across the world 하면 뭐예요? Across the world.
세계를 너, 건, 전 세계.
전 그래.
아, 모든 종이구나, 그러면.
그래, 모든 종에서 그런 느낌이야. 느낌은 뭐 해석은 어떻게 하던 느낌을 알아야지.
종을 건너서.
Across species 하면 모든 종에서 이렇다 이거야. 그지? Across the world 하면 뭐예요?
전 세계.
전 세계에서 이거니까. 됐어? 그래서 그 예시를 내가 들어준 거잖아. 사람만 그런 게 아니라 만약 네가 pet이 있다면, 자, 그 다음에 여기 여기 해석들은 뭐 어떻게 다 껴 맞춰놨어.
반려동물.
우선 요거 알아야 되죠. May have 피피. May have 피피 뭐야?
동물
자, 그래. May 다음에 have 피피가 붙었어. 그럼 뭐예요?
아, 뭐뭐 였을지.
그래, 뭐뭐 였을지도 모른다.
모른다.
우선 추측, 과거의 추측이고, 그지?
네.
그 다음에 이거 오형식이야. Found. 목적어, 목적, 보어죠.
아, 어, 네.
그럼 우선 여기까지만 해석해보면, 자, 너는 너 자신이, 자, 의미상의 주어지 오형식이니까
네.
네.
그 방향으로 향하는 걸 발견해봤을지도 몰라.
몰라.
그지? 어디 방향? Of your pet's gaze.
너의
시선.
그래, 너의 그 예, 반려동물의 시선의 방향으로.
반려동물의 시선.
그지? 그리고 나서 and becoming 목적보어 to죠.
네.
아.
여기 다 씨발 동사로 해석했어. 세 명 다. 그지 같은 거.
네.
아닌가? 여기 선생님 표시 안 해놨으면 맞은 거고 표시 해놨으면 애매하게 해석한 거였네.
자, 그러면 여기는 becoming 해석 생략될 수도 있지. 피피가 올 수도 있죠.
아, 혼란스러워하는 것.
그냥 어, 여기 ing 올 수도 있고 피피 올 수도 있는 거잖아. 상황에 따라. 자, 그리고 frustrate는 약간 좌절시키다 이런 뜻이야. 그럼 어떻게 돼요? 자, 너는 너 자신이 강아지가 향하는 방향으로 너 자신이 향하고 있는 걸 발견했을지도 모르고, 아, 향하고 그리고 나서 좌절한 것을 발견했을지도 몰라.
좌 좌절.
좌절한 거. 그지? 뭐 했을 때? 너가 did not see anything.
보지 않았을 때 그것을 않았을 때.
어떤 것도 보지 못했을 때. 자, 상상해봐. 집에 강아지랑 나랑 있는데 강아지가 음? 음 이렇게 하는 거야. 음 이렇게 해. 소리는 안 내더라도 쭉 쳐다봐. 근데 내가 그래서 어? 저 새끼 뭐지? 봤는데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이 씨발아? 좌절하는 거지.
아, 자, 아, 그러면은 그 좌절한 게 사람이에요?
어, 그럼.
아,
Yourself ing, yourself 피피잖아.
아, 그러네.
봤는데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그럼 너가 너 스스로의 좌절한 모습을 발견.
알게 될 거야. 알, 알았을지 몰라. 그런 적이 있었을 거야. 이런 말이지.
아,
이 구조 오형식이니까 잘 봐도
개랑 음, 네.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럼 무서워야지. 귀신을 봤나 이렇게 해야지.
강아지는 귀신 본 적이 있는데.
자, 왜냐면 그 설명해주지. 왜냐면 dogs와 cats들은 자, 어느 정도 다른 지각적인 시스템, 체계를 갖고 있기 때문이야.
다소
누구랑은 다른이에요?
인간,
어, 인간이야. 원래 이거 비문이야. 원래는 약 살짝. 왜냐면 than이 있으면 앞에 뭐 비교급 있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잖아. 그지? 이거 한번 체크, 체크해 놓고 그냥 이게 쓰긴 하니까. 그러니까 인간보다는 다소 다른 지각적인 시스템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이 개나 고양이들은 종종 듣고 보고 냄새를 맡을 수 있다죠.
음,
어떤 거? 우리가 야, detect 단어 알아야지.
인식,
감지하다.
우리가 방
감지하다. 그래서 detective가 뭐예요?
그
이
감지하는.
감각적인.
꺼져 이 씨부라. 탐정. 알겠어?
헐, 형용사인 줄 알았는데.
형용사 형태 같지만 탐정이란 뜻이에요. 탐정.
음?
아, 형용사의 뜻도 있는지 모르겠다. 근데 detective가 탐정이야. 알겠어?
탐정 다른 건 아니야?
뭐 형용사의 뜻이 있는지는 뭐야, 기억이 안 난다. 모르겠어. 못 본 것 같아.
이거 어휘에 나올 수도 있겠다.
자, 우리가 탐지할 수 없는 것을 뭐 보고 듣고 이렇게 할 수 있다. 자, 여기 things that 뭐로 바꿀 수 있을까요?
what?
What?
What. 그지? 뭐 이 정도는 알지?
애완동물이라 하면 안 되는 거 알아?
왜?
애완할 때 완이 그 장난감 완구할 때 완이랑 똑같은 말이라서
아, 진짜?
반려동물이라고 해야 돼?
반려동물이라.
나 여기 애완동물이라 했는데.
자, 여기 여기 문장 구조에서 중요한 건 여기다. 요, 요 부분 오형식 여기.
네.
알겠지?
아, 왜 안 졸리지?
드디어 끝났다.
좋됐다.